야, 세계 신기록 나온다. 일 분 칠 초, 일 분 팔 초, 일 분 구 초, 일 분 십 초, 일 분 십일 초. 드라박 조합입니다. 오, 내전탑 나온다. 박격포는 잡았어. 근데 내전탑 하나 더 잡고요. 장인의 집까지 잡아줍니다. 슈벌로, 어, 스벌 클랜이 슈벌로 대공포를 잡아내고요. 자, 비행선 투석기방 정리하라고 하네요. 분노 하나? 그냥 가나? 분노 깔아줍니다. 오, 로챔까지 잡겠다. 로챔 잡았고, 어, 투석기도 잡았고. 장인의 집, 장인의 집. 아이고, 못 잡았어. 야, 뭐 다 부시노. 예티 마이티가 다 죽었어. 다 터졌어. 자, 어찌됐든 두 시 방은 정리를 했고, 열두 시 쪽으로 유인합니다. 라바. 지금 예티 또 넣어서 정리하는 걸로 봐서는 퀸으로 홀을 잡았겠다. 홀을 잡아버리겠다라는 설계 같죠. 그리고 배치를 보면은 지금 홀을 잡게 된다면 독수리 타워방 쪽으로 드래곤 라이더가 들어갈지 아니면은 열 시 쪽으로 들어갈지, 방출기 방향으로 봤을 땐 열 시 쪽이 맞는데, 근데 또 음... 여기 또 바바킹이 있어. 아처킹 여기 있어. 그러면 열 시 쪽으로 갈 확률이 높겠네요. 열 시 쪽으로. 일단 바바킹만 들어갔어요. 아, 아처킹을 안쪽으로 넣어주려고 드래곤 라이더 넣었지만 안으로 들어가질 않습니다. 해골 트랩. 어, 이거 홀 못 잡겠는데? 자, 투명을 깔아서 한번 올려주면서 홀을 바로 차고 있는데 바바킹 잡았어. 오! 오, 대처 좋았어. 자, 아치. 어, 대처가 아주 좋았습니다. 자, 퀸이 빠졌지만 안쪽으로 들어간다. 어, 퀸 스킬 여기서 쓰고요. 오, 이제 박쥐 마법만 남아있는데 일단 바바킹을 빠르게 잡아내고 진행합니다. 오, 박쥐 마법은 아마 이거 두 개 올려서 위에 써주던가 아니면 지금 어디 들어간 것 같은데, 오, 한시쪽으로 투입이 됐어요, 박쥐. 자, 박쥐가 활동을 시작합니다. 오, 드래곤 라이더 엄청 많은데? 자, 올려주고요. 아이스 하나 더 있죠? 자, 지금 한 번 더 올려야 돼. 그렇지. 야, 드라박. 오, 드라박 조합 엄청 셉니다. 드래곤 라이더 다 살아있고 박쥐도 하나도 안 죽었어. 자, 스벌 클랜이 완파를 들고 오네요. 어, 스벌, 스벌 잘한다니까. 자, 일드벌룬 들고 왔어요. 어, 스벌 클랜 일드벌룬 쌈 선수가 어, 일드쌈 들고 왔습니다. 일드쌈. 자, 두시 쪽으로 들어가고 비행선 투입, 홀 잡으러 갑니다. 분노, 분노, 무적 진행합니다.
자, 홀 쪽에 떨어졌고 아이스 분노 깔아주면서 잡아주고요. 일단 진행 너무 좋네. 자, 멀티 한번 올려주고. 오, 잘 들어왔다. 아처퀸 독마법. 야, 한번 올려주고. 오, 좋은데? 자, 로챔은 대공포 쪽으로 다섯 시 쪽으로 투입을 했고요. 분노를 받은 일드가 아처퀸까지 잡아줍니다. 끝났다 이거. 와, 세다. 다 잡았어. 끝났어. 자, 세계 신기록 나오나요 이거? 어, 아직 일 분도 안 됐는데 벌써 끝났어. 자, <laughs> 어, 투석기도 잡혔고요. 야, 대박. 이제 일 분이야. 이제 일 분. 자, 바바킹도 잡아냈고요. 아이스마 왕에 남아있는데, 야, 세계 신기록 나온다. 일 분 칠 초, 일 분 팔 초, 일 분 구 초, 일 분 십 초, 일 분 십일 초. 야, <laughs> 와우! 일 분 십일 초. 어, 썸네일 각 잡았다. 야, 또 이 조합이네? 근데 이번에는 박쥐 조합이 아니고, 어, 투명 마법입니다. 투명. 자, 비행선, 뭐야 이거 싱글 잡는 게 아니야? 뭐야? 아, 슈법이네. 자, 슈법입니다. 슈법. 지금 방금 바바리안들 나오는 거 보셨죠? 바바리안들이 지금 트랩들 제거하고 슈법들이 이제 홀 쪽을 정리하는데 투명 또 깔아야지. 어? 오, 한 마리 가려졌네. 자, 홀 잡아냈고요. 싱글도 잡아내고 대공포까지 잡아냈습니다. 야, 야, 스벌이 오늘 잘한다. 지금 홀 쪽을 다 날렸습니다. 아처로 슈미 유인해주고 독마법 깔아줍니다. 아처퀸 투입해서 잡아줍니다. 마산 지금 천둥번개 친다고요? 여기는 비만 오는데 대구는 비만 오고 있습니다. 어, 각 지역 나가있는 특파원들 지금 가, 어, 각 지역 날씨가 어떻게 되는지. 아, 퀸! 아! 자, 퀸 살았어요. 자, 바바킹 넣어주고 내려갑니다. 마법을 많이 써도 이 정도 정리했다는 거는 좀 괜찮은데, 자, 과연 이거를 어떻게 어, 완파까지 가지고 올 수 있을지. 로챔을 넣었다는 거는 저쪽 방향으로 지금 멀티 인페르노 타워 잡겠다라는 건데, 영파트로 여기 날리고 독수리 타워 쪽으로 아마 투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네요. 어, 열한 시 쪽으로 <laughs> 투입이 됐고요. 내려옵니다. 아니, 왜 저쪽으로 투입하는 거야? 이상하네. 자, 로챔 스킬 쓰고 로챔 얼리면서 로챔 잡아주고 있습니다. 바바킹 스킬 아직도 안 빠졌네. 자, 바바킹 스킬 쓰면서 벽을 열어서 투석기 방까지 들어가는데, 자, 설마 투석기까지 잡아주나요?
자, 분노 깔아서 드래곤 라이더 진행하고 투석기를 퀸이 잡아줬어. 야, 지상 석궁까지 잡아줄 걸로 보입니다. 아이스 하나 남아있는 거 여기 대공포 올려야지. 뭐하냐? 안 올려? 안 올리네. 자, 그냥 갑니다. 야, 완파. 야, 스벌이 이 드래곤 땡드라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드래곤 라이더의 뒤에 뭐 박쥐라던가 아니면은 앞쪽에 슈법으로 뒤쪽에 드래곤 라이더 이렇게 오, 공격을 잘합니다, 스벌. 열두 시 쪽 벌룬 아처타워 일단 잡으러 갑니다. 이 조합은 항상 비행선으로 약간 라인 정리를 먼저 하는 듯한 모습. 오, 슈법! 오, 떨어지네 여기. 야, 대박. 어, 이거 지금 너무 잘 떨어졌어요. 자, 싱글도 잡아내고 아래쪽에 석궁, 헤드헌터 어, 잡았고요. 투석기까지 잡아줬습니다. 아처퀸까지 잡아줍니다. 홀 열렸네 근데. 야, 근데 뭐 홀이 열리든 안 열렸든 상관없어. 라인 정리가 오졌다 이거. 자, 여기다가 넣을 생각을 다 하네요. 어쨌든 성공했어. 어, 성공하면 장땡이. 자, 아처퀸 넣고 라바 일단 잡고 당연히 홀 잡으러 갈 것 같습니다. 이쪽에 벽을 열어서 바바킹과 함께 들어가지 않을까 어, 싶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진짜 독수리 타워 쪽으로 드래곤 라이더가 진행이 될 겁니다. 어. 로챔이 바바킹보다 뒤쪽에 있기 때문에 헤드헌터도 세 마리나 지금 챙겨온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벽 미리 열어놨죠? 오. 세 시 쪽으로 바바킹 넣는 건가? 자, 얼굴 넣고요. 바바킹 들어갑니다. 어, 바바킹 세 시 쪽 흘러가게 두네. 세 시 쪽 흘러가도 여기를 이제 앞쪽 여기를 끊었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가겠죠? 오, 드래곤 라이더 한 마리 열두 시 쪽에 넣어서 어, 드래곤 라이더의 각을 잡아줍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드래곤 라이더 아홉 시 쪽에 투입, 로얄 챔피언도 투입을 해줍니다. 바바킹 스킬하고 퀸 스킬 아직도 안 빠졌네. 자, 퀸 스킬 쓰고 홀 잡아내고 바바킹 스킬 이제 쓰면 되겠다. 자, 근데 퀸은 이제 독 때문에 걸렸기 때문에 아마 죽, 죽을, 죽지 않을까 싶고요. 자, 분노 깔아서 드래곤 라이더 갑니다. 자, 해골 하나 어그로. 어, 싱글 인페르노 타워 하나 있어가지고 아마 들고 온 것 같은데. 자, 싱글도 하나 잡아냈고요. 아이스는 저 뭐야? 근데 아이스 실수가 하나 나왔는데 그래도 지금 병력이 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완파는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어, 일, 또 드래곤 라이더 한 마리 또 아꼈다가 뒤쪽에 투입해줍니다. 근데 로챔이 죽었구나. 어, 이거 자, 또 투명 깔아주면서 멀티 잡아주고요. 박격포 벌룬으로 잘라줍니다. 오, 이것도 완파네? 자, 스벌 클랜이 오늘 날이네요. 어, 다, 오늘 한 개 빼고 다 완파인데 그 한 개마저도 거의 완파였죠. 시간 부족으로 완파가 안 된 것 뿐이었고. 어, 오늘 스벌 클랜이 케이오지 느낌이야. 반대가 된 것 같아.
자, 또, 또 투명 깔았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자, 시간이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완파가 안 됐습니다. <laughs>
둥 둥 둥 둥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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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